아싸베 마스터 노방종 십칠 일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시작되었습니다. 아싸베 역전의 서막. 그렇습니다. 저 쌉의 엄청난 연승을 통해서 이제 마스터 노방종 끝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마스터 노방종 경리요 다시. 이 녀석이 스킬을 이렇게 다 빼는 건 용서가 안 되지.
처치했습니다.
리신! 아, 천벌을 받은 것이오!
연패 끊을 때 이 악물고 픽하는 오리아나 리신 필살기 삼인각 꺼내놓고 개가 기처발린 거 괜찮. 결국 컨디션 안 좋을 때 버스타려고 픽하는 대왕 십벌레 나방 달리오 계속 꺼내게 되는 괜찮. 게임 내내 삽벤져스 어셈블 원투. 이거 완전 삽단 시타네.
적을 처
<laughs> 아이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그로 싹 끌었다. 마무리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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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테라스까지 걸었다. 이거 마무리해줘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박어! 걸렸어! 다 해줬어!
적을
그렇지! 이것이, 이게 아싸비거든. 이게 쌈미오거든! 팀원이 없어서 못 올라간다고! 쌈미오를 보세요. 싸벤져스! 어세발! 뭐야, 녹았어? 뭐야, 날 왜 차지? 바본가 해? 아, 이게 죽네. 하지만 끊었어. 하지만 어그로는 겁나 잘 끌었다, 이거. 안 죽었으면 베스트였는데 아무튼 죽었어.
적을
이거 내가 다 했어! 인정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다 한 거 인정해! 안 해! 이거 인정하세요. 내가 다 한 거니까. 아, 알아? 미드 차이 겁나서 안 돼! 사벤져스! 아세바! 칼! 칼치! 어우, 존나 아깝네! 바나나 우유 아무것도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쌈리오는 전설입니다. 선 남았어! 응탈파! 알아? 아우, 존나 아깝네! 알리사 공쓴다고 무적이 될 거 아니야? 으히! 여기 숨! 껴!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봐. 사벤져스! 아세바!
사질러스 욕 뒤지게 먹겠네. 아우 좋다 좋다. 사질러스 이게 사실이지. 오늘도 사질러스. 아우 배치기 용의 숨결 서벤져스 어세발. 아우 좋다 아름다. 한놈 처리해주면서 용의 숨결 하나. 아우 시원하잖아 지금. 하나 용의 숨결 빠세 하나 티저 하나. 아우 하나. 그렇죠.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렇죠. 여기까지 해주시고. 아 영웅 등장이요. 아, 죽어 그냥. 난 멋있어 멋있어 너보다. 뭐야 뭐야 엉망티? 난 두려워 두려워 내 모습 반짝반짝 빛나는 삼리오. 삼리오는 너무 섹시 섹시 섹시. 삼리오는 섹시함 그 자체. 아우 텔퍼라. 아우 저 다른다 지금. 내가 왔죠. 어, 어 용의 숨결. 그렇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버틴다고 안돼. 티저 사질라스 용의 숨 야! 나대면 뒤져야지 형냐다. 사비전! 아세발!
파괴했습니다.
앙추냐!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정말 분노의 힘을 보여준 쌈리오였습니다. 쌈리오의 완벽한 캐리. 행복해져. 혹시 잠시라도 내가 떠오르면 넌 잘 지내 물어봐줘. 아마테라스! 골카 박히면 꼼짝을 못해. 꼼짝을. 뭐야, 복귀공 탔다. 얘 싸웠다. 사일러스 싸웠다. 팀이랑. <laughs> 이 자식 봐라 이거 초콜릿이. 팀이랑 싸웠구만 이거. 아우 이걸 주는 거 카라. 팀이랑 싸우면 안 되지. 아우 트롤 줘. 사일러스 욕먹고 정치당한 다음에 트롤 돼버렸다. 아 골카. 역시 눈 돌았다. 야타노 카가메. 아 안되지. 사실러스 패시브 끝날 때 가야 돼. 너 패시브 없잖아. 아 조졌다 이거. 아 무사하나 골카 박히면은 꼼짝을 못해. 꼼짝을. 그렇지. 아 골카 하나. 그렇지. 아 <laughs> 제드.
전설
응, 초냐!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사페의 완벽한 운영이었습니다. 운영으로 돌아온 사페의 완벽한 큐니. 다시 사젤러스님 미드 오렙 차이 괜찮?
First blood.
top갱 좀 이렇게. 룰루 바로 참교육당해서 씨에스 세 개 먹었는데. 아, 룰루 top에서 탈주했어! 진짜 왜 그래! 진짜로! 정글 따라다닌다! 아, 이 자식 왜 이래! 진짜. 아, 왜 미드에서 씨에스를 먹냐고! 아, 왜 나한테 그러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거 말도 안 됩니다! 나의 분노를 세나로 풀겠다. 여러분들. 왜 이렇게 나대냐?
처치했습니다.
형이 만만하니? 내가 그렇게 그렇게 만만하니?
적이 미쳐
죽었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아 미드 차이 뭔데? bottom을 가니까 상체 차이가 나고 상체를 가면 bottom이 못하고 미치겠네. 이거 내가 뭐 잘못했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은 전설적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가 다 잘못했어. 미안해!
빛이 가장 필요한 어둠에 갇힌 이들이야.
포탑이
다 빨았어. 다 빨았다 이거 진짜 양심적으로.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이걸 앞이죠? 말이 안 되는데 지금. 원딜 차이 이 정도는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은 전설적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또 강제 서렌! 아, 뭐라 그래? 하나, 아, 오니 트롤 됐어요. 하나, 아, 하나, 십사 스택 쌓고 시작한다고? 이거 정말 대박인데? 천상강림 하나, 아, 아웃사 합류합니다. 하나, 아웃삽의 전설 시작하겠습니다. 아웃삽의 비상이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유성나카 어서오시고 갑니다. 아웃삽의 비상입니다, 여러분들. 아우, 좋다. 뭐라 그래 하나, 아우, 하나, 이런 거 예상해주면서, 그렇지, 블랙홀로 처형이라. 그리고 아웃삽 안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바라브레 또 끝났습니다. 아웃삽이 진다는 건 상상조차 안돼. 마무리하자. 블랙 더러운 녀석. 아웃삽 비상합니다. 아웃삽 왔습니다. 블랙 하나. 아우, 좋다. 어니 라일라이 묻어서 못 도망가 버리기. 아우, 라일라이 유성 낙하 보라보레 하나 여기까지. 천상강림 하나 블랙홀이나 먹어라 이 자식아. 아우, 좋다. 쳐요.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못 도망가. 못 도망간다고 말했어.
학살 중입니다.
블랙 하나 처형이라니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가는 거야 지금이야. 간다. 천상강. 안 되겠지. 간다. 뭐라 그래. 어우, 좋다 여러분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뒤져. 아직도 오줌 싸고 있다 이 자식아.
전장의 지배자.
블랙 뭐라 그래. 뒤져. 자, 머리에다가 유성 떨궈준다. 유성 낙하. 어서오시고 여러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우, 좋다 여러분들. 블랙 싸다시요 지금. 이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아웃삽의 공포였습니다. 아쌉을 마스터로 데려다줄 아웃삽의 완벽한 캐리 다시 아쌉의 마스터 노방종 십칠 일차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아쌉은 팔 승 십일 패를 거둠으로써 다시 한번 다사빙을 하고 말았습니다만은, 미국의 위대한 발명가이자 사업가인 토마스 에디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성공은 실패의 반대편에 있다. 그렇습니다. 마스터의 반대편에는 다이아 사가 있는 것입니다. 저 쌉이 마스터로 가기 위해서 이 보 전진을 위한 일 보 후퇴를 했을 뿐, 결국 쌉이의 마스터는 성공할 것임을 저 쌉이 믿어 의심치가 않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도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면서 저 쌉이 내일부터는 진짜로 다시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싸바싸바 뿅 켜링 다시.